반갑습니다. 부원장입니다. 오 분 컴활 오늘은 전 시간에 이어 논리함수 중 if 함수를 중첩하는 방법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문제를 보시면 어, 평가에서 중간 기말 점수의 평균이 구십 이상이면 A, 팔십 이상이면 B, 팔십 미만인 경우는 C로 표시하라고 했습니다. 자, 이런 문제의 경우엔 if 함수를 두 번 사용해서 풀어주면 되는데요. 어, 이 문제에 대한 도식을 이렇게 오른쪽에 그려봤습니다. 자, 평균 점수의 결과값인 디 삼십삼 번 셀을 어, if 함수기로 돌립니다. 어, 구십 이상이냐고 먼저 한번 물어봐줘요. 그래서 이 결과값이 조건에 맞는 어, true가 되면 A라는 값이 출력이 되고 false가 되면 두 번째 if 함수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번 더 면 결, 결과값이 팔십 이상입니까? 라고 한 번 더 물어봐 주는 거죠. 그래서 그게 맞으면 B가 출력이 되고요. 아니면 네, C가 출력이 되면 되는 네, 그런 어, 수식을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수식을 입력해서 어, 이 함수를 어, 채워보죠. 아, 함수는 네, 역시 if 함수로 시작이 되고요. 가로를 열고 먼저 이 디 삼십삼 번 셀이 구십 이상이니 하고 물어보는 겁니다. 자, 콤마를 누르면 이제 true일 때 출력될 값이 들어가야 되죠. 자, true라고 생각이 되면 A 라는 값이 이렇게 출력이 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닐 경우엔 자, 현재 위치 여기까지 입력했고요. 이제 아닐 경우에 두 번째 if 함수 들어갑니다. 아니라면 if가 다시 들어가고요. 가로를 한번 더 열어줍니다. 자, 그렇다면 디 삼십삼 번 셀이 삼십삼 번 셀이 팔십 이상이니 하고 문제 물어봐 주는 거죠. 네, 맞으면 B가 출력이 되고요. 아니면 C가 출력이 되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함수를 이렇게 어, 두 번 닫아줘야 예, 식이 완성이 되겠죠. 자, 그래서 결과값으로 예, B를 받았습니다. 자, 이 내용을 아랫방향으로 자동 채우기를 이렇게 해주면 네, 구십 점인 경우엔 A가 나왔고요. 팔십구 점인 경우는 B, 구십오 점이면 A가 나오도록 이렇게 잘 설정이 되었습니다. 어, 이런 문제의 유형이 아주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어, 논리함수 문제인 경우에는 어, 전 시간에 했던 것처럼 and나 or하고 같이 중첩해서 사용하거나 이렇게 if 함수를 여러 번 중첩해서 사용하는 문제들이 나오고요. if 함수는 최대 어, 백이십팔 개까지 중첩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